안녕하세요. 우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통일만보 행사가 있는 날인데요. 각자 통일을 염원하는 마음으로 만보 걷기 행사를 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맨발 걷기 행사를 한다고 하네요. 맨발 걷기가 유행인데 그런 영향을 받은 것 같습니다. 네, 조금 전에 사전 행사 시작하고 이제 맨발 걷기 하고 있는데요. 저도 몰랐던 사실, 대한민국 최초 논두렁 걷기라고 합니다. 맨발 걷기로 지금 논두렁을 가고 있는데요. 뒤에 한번 논두렁 보시겠어요? 네, 이렇게 논두렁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셨습니다. 행사에. 네, 정말로 맨발로 이렇게 닿는 이 흙 기운, 그리고 자갈도 한 번씩 밟히는데 너무나 좋습니다. 족부의 그 인간의 그 뭐라 그러죠? 그 생체 장기가 축소화돼 있다고 하죠. 정말 좋은 기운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도심 속에서 평상시에 그 풀내음과 자연과 가까이 할 수 없는 기회가 없는데 이렇게 일부러라도 시간을 내서 오니까 정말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핏 보니까 이 햇빛에 받는 저의 얼굴이 너무 화면이 잘 나와서 보기 좋네요. 네, 주변에 이렇게 가을이다 보니까 곡식들도 익어가고 있고요. 정말 분위기 좋습니다. 지금까지 뭐 정확히 거리를 재보지 않아서 정확히는 알 수 없는데 대략 감으로는 1.5에서 2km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평상시 맨발 걷기가 활성화되어 있는 곳은 아니고요. 오늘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런 코스를 잡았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제 뒤로 이렇게 지나가시는 분들 보면 아시겠지만 많은 분들이 만보 걷기를 참여를 해주셨고요. 궁극적인 목적은 마음속에 통일을 향한 그 염원이 담겨 있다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